다석 사상으로 읽는 삶의 지혜 장자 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재주보다 나아가 얼에 이르리, 재주보다 나아가 얼에 이르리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장 양생주입니다. 양생과 양주는 다릅니다. 그런데 양생 위주로만 다뤄지고 양주는 소홀하여졌습니다. 양생주는 본문에는 포정이 얘기만 클로즈업 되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양생은 몸을 기르는 일입니다. 양주는 얼을 받드는 일입니다. 어디까지나 양주를 위한 양생이라 합니다. 여기에 본말이 뒤집히면 안 됩니다. 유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짐승을 기를 때는 우리가 쓸 만큼 사랑하고 길러야지 더 이상 사랑할 필요가 없다. 얼나를 위해 내 몸뚱이를 길러야지 이 몸을 지나치게 사랑하고 여기에다 전 목적을 두어서는 안 된다. 하느님의 얼이 어째서 이런 짐승 속에 있는지 알 수 없다. 하느님의 얼을 기르기 위한 한도 안에서 몸을 건강하게 해야지 몸을 모든 목적을 해서는 안 된다. 양생은 몸을 위해 먹는 데서부터 운동하는 데까지 관리 일체를 말합니다. 유영모는 양생에 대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 몸은 부모로부터 받았으니 다치지 말고 가야 한다. 몸은 자기 얼을 담는 그릇이다. 그릇을 다치면 그 얼도 온전치 못하다. 얼도 성하고 몸도 성해야 그 정신행위가 올바르게 된다. 증자 같은 이는 일찍 이것을 알았다. 증자의 정신을 본받아야 한다. 양주는 나를 낮추고 없애는 데서 얼나를 드러내고 받드는 수심일체를 말합니다. 유영모는 양주에 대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얼이 임자이니까 얼을 붙잡아야 한다. 얼을 붙잡으려고 하는 게 우리의 일이다. 임자되는 얼이 참나인 하느님이다. 그 참나가 각자의 마음속에 있다. 그 임의나가 개체를 초월하여 과거, 현재, 미래 속에서 제 주장을 하면서 나가는 것이다. 예수 석가는 이 참나를 찾은 것이다. 우리가 예수 석가를 배우고자 하는 것은 예수 석가처럼 주일무적하자는 것이다. 임은 한 분뿐이라 다른 데 갈 곳이 없다는 말이다.
장주는 양생주의 방편을 소를 잡는 포정의 이야기로 가르칩니다. 십구 년 동안 수천 마리의 소를 잡았으나 칼은 언제나 숫돌에 방금 간 듯이 날이 서 있다는 것입니다. 이 비결을 의호천리 인기고연이라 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은 유해의 몸삶을 통하여 무해의 얼생명을 얻는 데 있습니다. 오생야 유해, 몸나의 삶에는 끝이 있지만 이지야 무해, 마음의 알매는 끝이 없다. 이유의 수무에, 끝이 있는 몸이 끝없는 얼을 따라야 태이 참삶이 비롯하는 것을 이이위지 자태이이의 이미 아는 이가 되었으면 새 삶이 비롯된 것이다. 위선 묵은명, 착하게 해도 빈 이름을 멀리하고 위악 묵은형, 잘못을 하여도 가벼워 벌받는 일이 없다. 연독이 위경, 얼라의 삶으로 그리 된다. 이에 참사람은 가히 보신, 몸을 간직할 만하고 가히 전생, 온전히 살만하고 가히 양친, 어버이를 섬길 만하고 가히 진년, 나이를 다할 만하다. 포정위문 회군 해우, 포정이 문해군을 위하여 소를 잡았다. 수지소촉, 손이 닿는 데에 견지소이, 어깨를 기울인 데에 족지소리, 발로 밟은 데에 슬지소기, 무릎을 굽힌 데에 회견향연, 사각사각 칼질소리, 서걱서걱 울리는 소리, 주도회견, 칼놀림에 사각거리는 소리가 막부중음, 음악에 맞지 않는 것이 없었다. 하보상림지무, 탕의 뽕나무 숲에서 춤추는 음악가락에 맞고 내중경 수지회, 이에 요의 하늘에 제사 지내는 음악가락에도 맞았다. 문해군왈, 문해군이 가로되 희 선제, 아 훌륭하도다. 기계지 차호, 재주가 어찌 여기까지 이르렀는가. 포정석도 대왈, 포정이 칼을 놓고 대답해 가로되 신지소호 자도야, 제가 좋아하는 것은 얼에 이르는 것입니다. 진호기의, 재주보다 나아간 것입니다. 시신지의 우지시, 처음 제가 소를 가를 때에 소견무비 우자, 보이는 것에 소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삼 년 지후 새해가 간 뒤에는 미상견 전후야, 아직 온소를 보지 못하였습니다. 방금지시, 바로 이때 신이 신후, 제가 얼로 소를 대하였지 이불이 몫이 눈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관지지이 신욕행, 오관의 지각은 멈추고 얼로 움직입니다. 의호천리, 하늘의 이치를 따라서 비대극, 칼을 큰 틈으로 밀치고 도대관, 큰 빈대를 쫓아서 인기고연, 소 본디 생김대로 따라갑니다. 기경근경 지미상, 재주로 뼈 사이와 힘줄 사이를 지나갈 뿐 아직 다친 적이 없습니다. 이황대고호, 그런데 하물며 큰 뼈이겠습니까? 양포세경도, 으뜸 가는 소잡이는 해마다 칼을 바꿉니다. 하랴, 살을 가르기 때문입니다. 족포 월경도, 여느 소잡이는 달로 칼을 바꿉니다. 절야, 뼈를 꺾기 때문입니다. 금신지도 십구 년의, 지금 저희 칼은 십구 년째입니다. 소의 수천 우이, 가른 소가 수천 마리입니다. 이두 인약 신발 어형, 그런데도 칼날은 숫돌에 새로 간 것 같습니다. 피절자 유간, 저 뼈마디에는 사이가 있습니다. 이두인자 무후, 그런데 칼날은 두께가 없습니다. 이 무후 입 유간, 두께 없는 것을 칼날을 잇는 틈새에 넣으니 헤헤호, 여유가 많습니다. 기호유인, 거기 틈새에 칼날이 놉니다. 필요 여지의, 반드시 나머지 터가 있습니다. 십이, 십구 년 이도인약, 이로써 십구 년이 된 칼날이 숫돌에 신발 어형 새로 간 것 같습니다. 수연, 비록 그러하나 매지어족, 뼈와 힘줄이 모여 엉킨 곳에 이를 때마다 오경기 난위, 나는 그 하기 어려움을 봅니다. 출연 위계, 두려워하며 경계합니다. 시위지, 거기에 눈길을 멈추게 하고 행위지, 움직임은 더디게 합니다. 동도신미, 칼날을 아주 미묘하게 움직입니다. 회견 이해, 칼날이 쓱 빠르게 지나면 이미 갈라져 여토위지, 흙덩이처럼 땅에 털썩 떨어집니다. 제도 이입, 칼을 들고 서서 위지사고, 사방을 돌아다보고서 위지주저만지, 머뭇거리며 맘에 흐뭇해하면서 선도의 장지, 칼을 씻어 칼집에 마무리합니다. 문해군활, 문해군이 가로되 선제, 훌륭하도다. 오문포정지연, 내가 포정의 말을 듣고서 득양생언, 생명 기르는 것을 깨달았노라.
시인 롱펠로는 마을의 대장장이를 그의 능숙한 시구로 그렸습니다. 진인 장주는 나라의 백정을 그의 입신의 문사로 그렸습니다. 대장장이들이 롱펠로를 추도할 만하듯이 도축업자들은 장주를 추모할 만합니다. 포정의 소잡는 솜씨는 작업을 지나 예술에 이르렀고 예술을 지나 예배에 이르렀습니다. 양생하는 방법을 방수리를 하고 양주하는 방법을 도수리를 합니다. 포정은 이 도술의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포정이 문해군을 위하여 소를 잡았다. 손이 닿는 데에, 어깨를 기울인 데에, 발로 밟은 데에, 무릎을 굽힌 데에 사각사각 칼질 소리, 서걱서걱 울리는 소리, 칼놀림에 사각거리는 소리가 음악에 맞지 않는 것이 없었다. 탕이 지은 뽕나무 숲에서 춤추는 음악가락에 맞고 요가 엮은 하늘에 제사 지내는 음악의 가락에도 맞았다. 문해군이 가로되 아, 훌륭하도다. 재주가 어찌 여기에 이르렀는가. 포정이 칼을 놓고 대답해 가로되 제가 좋아하는 것은 얼에 이르는 것입니다. 재주보다 나아간 것입니다. 소잡는 칼질 소리에 고전 음악 소리가 나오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그보다는 얼에 이르기를 바란다고 하였습니다. 얼에 이르는 것은 오관의 자아를 넘어서 초아에 이르는 것입니다. 포정은 자기가 초아에 이르는 과정을 말하였습니다. 처음 제가 소를 가를 때에는 보이는 것에 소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새해가 간 뒤에는 아직 온전한 소를 보지 못하였습니다. 바로 이때 제가 얼로 소를 대하였지 눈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관의 지각은 멈추고 얼로 움직입니다. 여기서는 포정의 칼날이 다치지 않는다는 양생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소를 잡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지닌 짐승의 성질을 잡는 것이 되었어야 합니다. 그러면 양주의 설명까지 되었을 것입니다. 오관의 지각이 멈췄다는 말만으로는 모자랍니다. 옛날에 유대교, 힌두교, 이슬람교 등 거의 모든 종교가 짐승을 제물로 잡아바쳤습니다. 이들 종교의 사제들은 사실상 백정노릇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내 속에 수성을 잡아야지 다른 짐승들을 아무리 잡아도 그것이 제사가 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짐승 잡아 바치는 제사 종교는 의미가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류영모는 이러한 말을 하였습니다.
자기를 죽이지 못하고 남만 죽이려는 놈들이 제사장이라니 기가 막힌다. 그런 놈들은 하느님을 두려워하고 하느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팔아먹는 악독한 놈들이다. 세상은 이런 놈들 때문에 더 못된 세상이 된다. 장주의 양주는 맹자의 양성과 같은 뜻입니다. 맹자는 말하기를 마음을 다잡고서 하느님의 바탈을 기르는 것이 하느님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바탈은 하느님의 아들입니다. 하느님의 아들을 기르는 것이 하느님 아버지를 섬기는 일인 것은 당연합니다. 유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이 몸은 하느님의 씨가 커갈 보금자리다. 이 하느님의 씨는 이 보금자리에서 잘 키워 위로 나야 한다. 하느님의 아들이 되어야 한다. 얼로 깨야 한다. 얼로 거듭나야 한다. 그렇지 못하면 짐승의 새끼다. 요즘 건강에 힘쓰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것이 지나쳐 건강을 오히려 해치는 일도 많습니다. 유영모는 열세 형제 가운데 다 죽고 형제만 남았습니다. 유영모 자신도 서른 살을 넘기기 어렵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건강에 대하여 남다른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건강에 대한 여러 가지 책도 읽었습니다. 그런데 유영모의 말이 숨 돌리기, 피 돌리기를 잘하면 되는 것이지 특별한 건강법이란 없다고 하였습니다. 유영모는 이러한 말을 하였습니다. 양생법, 장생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한때는 듣는 것 같아도 다 못 쓴다. 그저 줄곧 곧은 마음을 갖고 입 다물고 숨 쉬어야 한다. 곧은 마음을 가지면 숨이 잘 쉬어진다. 사람이 식이 지나치면 식군이 생겨서 잠이 많아지고 앉아도 곧장 앉지도 못한다. 유영모는 적게 먹고 많이 걷고 깊이 숨쉬고 몸을 문질렀습니다. 이를 숨 돌리기, 피 돌리기라 하였습니다. 유영모는 건강에 대해서 말하기를 삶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의 몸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한다. 할 일이 있으니까 건강하게 갖자는 것이다. 마치 천리길을 가려고 하는 사람이 자동차를 닦고 정비를 하듯이 온 인류를 구해야 할 책임이 있으니 우리의 몸을 잘 정비하고 닦아야 한다. 건강은 책임의식에서 나온 것이다. 아기를 위해서 앓지 못하는 어머니처럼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알 수 없는 몸을 갖자는 것이다.
우리의 몸이란 어찌 보면 원수요 감옥이다. 그런데 몸이 성하지 않으면 이중으로 갇힌다. 유엘에서 무예를 따라야 한다는 말이 양주를 말한 것으로 보입니다. 얼번 여러분, 몸이 건강해야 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몸 건강만을 생각하면 얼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양생도 중요하지만 양주는 더욱 중요합니다. 양생에 집중하다가 양주를 놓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삶의 목적은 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얼에 있기 때문입니다. 얼이 빠지면 아무리 몸이 건강하더라도 이미 죽은 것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